여러분의 원더골라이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월 대비 역대급으로 할인율이 오른 벤츠 이월 프로모션, 네, 여러분께 바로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요. 네, 오늘은 이 차를 구입해야겠다, 여러분들이 바로 감이 오실 텐데, 네, 제가 바로 영상으로 공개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벤츠 A클래스 또는 씨엘에이, 지엘에이, 지엘비 모델 할인율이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 이런 차들은 삼월까지 기다리시면 여러분들이 더 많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네, 그리고 차량은 작을수록 사실 많이 다칠 확률이 더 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차는 큰 차를 구입을 하셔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이 금액이면은 아우디 큐 파이브 제가 이따가 설명을 드릴 텐데, 네, 그런 차종들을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다른 차종들이랑 BMW 또는 아우디 이런 차종들이랑 비교를 해서 여러분께 도와드릴 거고요. 네, 에이엠지 모델들은 현재 할인이 많이 들어가고 있지 않아요. 네, 예를 들어 사십삼 지티 같은 경우도 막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이상 할인이 되는 차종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이십오 년형으로 바뀌면서 할인율이 많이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네, 이런 차종들은 한 구월까지 기다리면은 할인율이 엄청나게 오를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기다리는 게 제 경험상은 더 좋은 판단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C클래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사백만 원대에 할인이 책정이 되어 있고 오천칠백만 원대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오히려 이런 차종들이면 더 큰 차 이십삼 년형 아우디 에이식스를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오천칠백만 원에 여러분들이 현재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차종이거든요. 네, 더 좋은 선택지가 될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벤츠는 일월 달에 칠천사백팔십만 원에서 육백만 원 할인이 들어갔었습니다. 네, 하지만 차량가가 백만 원이 낮아졌죠. 거기다가 구백만 원 할인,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지난달 대비 한 천만 원 정도 할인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육천사백팔십만 원대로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차종이기 때문에 오 시리즈도 최대 칠백만 원까지밖에 현재 할인이 들어가고 있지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E클래스가 가장 높은 할인율이라고 보셔도 되고요. S클래스, 네, 사오공 포매틱 리무진 모델이 이천삼백만 원 할인으로 일억 오천만 원대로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 차종이기 때문에 이십사 년형 현재 재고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십사 년형을 구입하시는 게 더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씨엘이 모델도 최대 칠백만 원 정도의 할인이 들어갔었는데 현재는 이삼백 정도밖에 할인이 들어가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차종들도 삼월 달까지 기다리시면 아마 할인율이 올라갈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추천을 드리는 차종은 벤츠 지엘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에요. 네, 현재 일억 삼천만 원대의 차량 가격이 책정이 되어 있는데 천삼백칠십일만 원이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억 천만 원대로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차종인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출퇴근 거리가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된다 그러면은 전기차로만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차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엑스 식스 삼십 디 기준으로 현재 비엠더블유도 천삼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금액으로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 두 차종들이에요. 네, 한 등급 낮은 차종으로는 아우디 큐 파이브가 있는데 현재 천만 원 정도의 할인으로 여러분들이 오천구백만 원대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 차종이고요. 네, 근데 만약에 저라면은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최고 출력 삼백삼십사 마력에 엔진 토크까지 합치면은 사십육 점 오 토크 이상이 나온다는, 거기다가 연비도 십사 점 오 킬로미터나 된다는 팰리세이드를 추천을 해드리고요. 네, 왜냐면은 카니발 연비 십삼 점 오에 비하면은 엔진도 짱짱하고 너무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거기다가 엄청난 프로모션을 진행 중인데요. 네, 이 차종은 웬만한 옵션들이 기본형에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일 열의 통풍 시트, 이 열의 열선 시트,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이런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알엠디피에스라고 rack 구동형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으로 수입차 못지않은 다이나믹한 주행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안전 옵션들도 이렇게 웬만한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하이브리드로 만땅으로 주유를 하면은 천이십 킬로미터가 간다는 엄청난 차량 팰리세이드. 네, 여러분들이 만약에 일시불로 구입을 하면은 지금 개소세 감면이 되죠. 그래서 총 소요 비용이 오천사백사십만 원대로 여러분들이 기본 칠 인승 익스클루시브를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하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조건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 조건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개소세 및 교육세까지 감면을 백칠십팔만 원을 받고요. 네, 여기다가 보증금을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를 납부를 하시면은 삼십오 퍼센트를 환급을 받고 여러분들이 인수를 하는 시스템이에요. 만약에 반납을 하신다고 하면은 이 돈을 다 돌려받으실 수가 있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총 비용이 오천사백이십만 원대로 오히려 일시불보다 더 저렴한 금액으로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일시불보다도 저렴하지만 사 년치 보험료 만약에 여러분들이 백만 원씩 납부를 하시면은 총 사백만 원 절감 효과가 나타날 수가 있고요. 네, 거기다가 자동차세도 연 육십사만 원대로 여러분들이 사 년 정도 주행을 하시면 한 이백만 원 정도가 자동차세로 나가거든요. 그래서 일시불 대비 육백만 원 이상 더 좋은 조건으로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나중에 환급받는 보증금은 천칠백이십이만 원이에요. 인수시에. 네, 거기다가 여러분들이 사 년 후에 취등록세가 한 백육십 정도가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천오백오십만 원 정도를 환급을 받고 여러분들이 인수를 하시는 거죠. 이 회사는 매년 매출액이 상승하고 있어서 업계에 한 이십육 년 차 정도가 되었고요. 이런 프로모션들로 순이익률이 칠 점 일 퍼센트가 되는 굉장히 안정적인 회사예요. 네, 이런 차종들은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스물두 개의 렌트사를 비교해서 가장 좋은 조건으로 여러분께 견적을 안내를 도와드리고요. 큐 세븐을 구입을 하실 분들은 팔천오백만 원대로 여러분들이 구입이 가능합니다. 네, 연비를 고려를 하신다면은 어, 여러분들이 팰리세이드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데 지금 이런 대형 에스유브이들이 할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네, 특히 폭스바겐 투아렉 공식 프로모션은 현재 칠 퍼센트 정도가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원더굿라이프에서 구입을 하면은 비공식 할인 프로모션까지 십칠 퍼센트가 할인이 들어가서 일억 구십구만 원짜리 차종이 천칠백십육만 원 할인, 그래서 팔천삼백만 원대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 대형 에스유브이예요. 지엘씨 이백 디 같은 경우도 칠천팔백만 원대인데 한 오백만 원 정도만 보태면은 이 대형 에스유브이인 투아렉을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왜냐면은 지엘씨에는 multi-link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죠. 하지만 투아렉 같은 경우는 에어 서스펜션까지 들어가 있고요. 거기다가 벤츠 S클래스에서 들어가는 all wheel steering wheel, 네, 여러분들이 유턴 시에 뒷바퀴까지 다 움직여주는 all wheel steering까지 이 투아렉에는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네, 전기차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은 벤츠를 추천을 하지는 않아요. 네, 예전에 화재 이슈로 거의 삼천만 원 이상이 들어갔던 이큐이 모델들 현재 할인율이 굉장히 많이 줄었고요. 이큐에이 같은 경우도 사백칠십만 원 정도밖에 할인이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네, 하지만 폭스바겐 아이디포 같은 경우는 보조금을 포함해서 천팔백만 원까지도 할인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사천백만 원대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 차종이고요. 아이디파이브 같은 경우도 한 천오백 정도의 보증금 플러스 할인을 받아서 네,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디파이브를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또는 아우디 큐포 이트론 같은 경우도 현재 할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죠. 그래서 오천만 원 이하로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국산차로는 여러분들이 이브이쓰리 현재 보조금과 면세가 할인을 포함해서 천삼백만 원 이상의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어서 네, 장기 렌트 보증금 사십 퍼센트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사십이만 원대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네, 만약에 여러분들이 큐포 이트론을 구입을 하신다고 하면은 선납금을 동일하게 내고 칠십육만 사천 원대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사실 어, 이 금액은 보험료, 자동차세가 뭐 십삼만 원 정도밖에 하지 않지만 이런 금액들이 포함이 되어 있지가 않아요. 여러분들이 추가로 내실 비용이지만 네, 이브이쓰리 같은 경우는 이 모든 게 다 포함된 금액에 사십이만 원대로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보증금 플러스 나중에 구 퍼센트만 내면은 추가로 인수가 가능하고 큐포 이트론의 견적도 동일하게 했을 때 칠십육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수입차는 약간 금리가 비싸기 때문에 제가 육 점 구 퍼센트로 잡았고요. 네, 이런 할인 프로모션들 언제든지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네, 앞으로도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대량급 할인 정보로 여러분께 영상으로 공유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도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네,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